소심한 사람은 사람 좋은 호구일 뿐이야. 이 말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. 소심한 사람은요, 관계를 지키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. 왜냐고요? 첫 번째, 말을 아낀다는 건 관계를 지키고 있다는 뜻이에요. 할 말이 없어서가 아니라 상대의 이야기를 더 듣고 상대에 대해서 잘 알고 싶어서, 상대와 관계가 깊어지고 싶어서 말을 아끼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양보가 습관처럼 몸에 배어 있어요. 음식을 고를 때도 자리를 정할 때도 나는 아무거나 괜찮아. 너가 좋아하는 대로 하자. 이런 말을 한다는 건 그만큼 상대방이 소중하기 때문에 배려하고 양보하는 거예요. 세 번째, 감정을 숨긴다는 건 내가 다 안고 있다는 뜻이에요. 불편해도 속상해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참는 사람들, 그건 이 관계가 소중하기에 내가 더 감당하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. 소심한 사람은요, 나와 관계를 맺은 사람들을 위해 모든 걸 양보하고 어려움을 혼자 다 안고 갈 만큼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게 진짜 좋은 사람이 아니면 누가 좋은 사람일까요? 소심한 사람이 용기 내 전하는 소심한 이야기, 소심한용기.